아, 맞다. 오늘 기가노토 육아 마저 한 다음에 베타킹 타이탄을 잡으러 가려고 했는데요. 베타킹 탄은 또 재료가 다르지? 재료가 달라, 내가 알기로. 지난번이랑 똑같지가 않아.
그래요?
저희는 모릅니다.
맞습니다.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good.
올 때 군밤.
어, 군밤 말고 국화빵.
아니, 군밤이든 국화빵, 국화빵이 내가 어떻게 사다 가냐고.
나 호빵. 호빵은 사다 줄 수 있지 않을까? 편의점에서 파는데.
그 가다 보면 하나쯤 있겠지 길거리에.
맞아.
한 명 안양이고 한 명이 지금 대구고 한 명이 포항이고 내가 지금 경기도 광주에 있는데 그게 되냐고.
와, 우리 트라이앵글이네 거의.
어? 독은 내가 이십 개 이상 있는 거 같고 알파 티라노사우루스 이빨 열 개 또 있어야 되네. 어? 안 달라, 안 달라. 지난번이랑 똑같은 거 같은데요? 어, 근데 개수가 좀 더 많은 거고. 그러면 이거 보급 깨야겠는데?
에?
분노한 테크렉스를 죽여야지 알파 티라노 이빨이 나오거든요?
보급 깨자. 보라색 보급.
어, 나 순간 어떻게 말을 해야 될까? 이걸 고민.
어우.
그거 같지 않았냐? 드렁큰 타이거 같지 않았냐 방금?
<laughs> 갑자기? 보라색 보급.
어, 근데 나 바지 어디 갔어? 아, 연비.
야, 왜 나라고 생각하냐? 킹받게 하네?
너 아니야?
나 아니야, 이 자식아.
그럼 누구야?
누구겠냐?
내놔 이 녀석아.
천장으로 올라와봐 빗소라.
잘 자네.
<laughs>
<laughs>
뺏겼다.
이상한 거 입혀놓고 있어. 왜 안 달려지나 했네 계속.
아니 아니 <laughs> 모를 거라 생각했거든? 근데 진짜 실제로 한참 몰랐어.
하다가 아 맞다 이거 빨리 달릴 수 있지 하면서 컨트롤 키를 눌렀는데 계속 때리기만 하는 거야. 그래서. 어?
아니 지금 얘가 나랑 산책을 하고 싶다는데 가능한 일인가? 잠깐만 일로 와봐. 일로 와봐요. 오케이 오케이. 우와, 빠른 거 봐. 대박. 지금 잠깐 사양 좀 볼게요. 얘 지금 레벨이 사백짜리, 피가 구만 삼천에다가 각인은 팔십오 퍼센트, 근접 공격력이 얘 레벨 아직 하나도 안 올렸는데 팔백육십이 퍼센트야. 어이가 없네. 너무 대단한데? 야, 얘네 둘이 진짜 짝짓기 나중에 시키면은 대박 나겠다 진짜. 진짜 세겠다. 얘네 지금, 지금도 얘네는 진짜 세거든요? 이야, 진짜 괴물 태어날 것 같은데?
어, 보급 하나 떨어진다.
어, 그러게 보급 소리 난다. 어디지?
북쪽, 북쪽.
빗소라, 빗소라.
응?
우리 전에 보라색 처음으로 성공했던 쪽에 지금 연기 나오고 있거든? 보라색일 확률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저거 제가 멀리서 못 보나? 보라색입니다.
예, 연비 기가 데리고 갈게요.
확인. 잠시만요. 여러분 챙겨주세요.
성의 챙길게요.
예, 챙겨주세요.
어, 여기 편하다. 잠깐만, 여기 진짜 편할 것 같은데? 저기 위쪽에 아이스 타이탄 자리 하나 잡고 여기 아래쪽에 기가들 자리 잡으면 되겠죠, 여러분들? 딱 봐도 되게 편할 것 같은데? 자리? 지금 정확히 좌표 부를게요. 이십이에 십사입니다. 빗소라, 대탄이 챙길까 안 챙길까?
대탄?
어, 데저트 타이탄.
어, 챙기는 게 낫지 않아요?
그러면 걔를 아예 타고 와, 빗소리 너가.
오케이. 어, 근데 대탄이도 어디 갔어요?
대탄이 안 보여?
집 위에 안 떠 있는데?
어?
누구한테 들어있겠다, 그러면.
잠깐만.
어!
아이고, 시작돼버렸다. 일단 그냥 와.
빨리 오세요, 그냥.
어, 일단 그냥 와. 아, 대탄이 내 피씨에 있을 것 같아.
아, 오케이.
어, 근데 내 생각엔 대탄이 없어도 이거 충분히 돼. 연비가 내 쪽도 봐줘야 될 것 같아. 그리고 빗소리가 투디 옆쪽. 아, 지금 너 연비 그쪽 있어야겠다. 안 되겠다. 어쩔 수가 없다. 혼자 여기 막아볼게요. 와, 대박. 막긴 막을 수 있겠는데? 진짜 맥실드가 좋기는 좋아.
청이 꺼낼게요.
우리 굉장히 지금 기계적이야.
<laughs> 어, 청이 이따 꺼낼게요.
굉장히 전문적이야.
<laughs>
오케이. 뒤로 물어, 뒤로 물어. 잡았어. 청이 꺼내봐야 되겠는데? 근데 어차피 땅속에 나오 있다고 나올 것 같은데? 어? 깼다. 아닌가? 오!
오, 그, 그,
오늘 되게 스피디한데?
그러게요.
빗소라, 거기 바위 쪽에서 하면 안 셀 수 있겠지?
음.
그럼 내가 요쪽 도와줄게, 잠깐. 이야, 역시 아탄이 지려요.
다들 조용히 클릭만 하는 거 봐.
<laughs> 그 정도로 우리가 숙련되어 버렸지 지금 이제. 와, 잠깐만. 나 이거 한 다음에 피 얼마나 남았는지 보고 싶어. 우리 진짜 많이 안 달았을 것 같아 오늘은.
그러니까요. 어, 뒤에 한 마리 샜다.
뒤에, 뒤에 두 마리 샜어요.
오케이, 총으로 처리.
오케이. 와, 여러분 너무 조직적이지 않아요? <laughs> 저희 지금? 멋져 멋져. 남은 적 확인. 한 마리 적 남았는데 웨이브 삼인데 구만이야. 구만. 만 백개 안 달았어.
와우.
<laughs> 진짜 이제는 클래스가 달라졌다.
어, 왔다.
이게 기가가 너무 세져서.
아닌가? 케빈님 뒤.
어, 맞네. 얘인 것 같아. 엉덩이 물기. 어, 쟤 아닌갑다. 레벨이 미달이야.
어, 왔다.
아, 여기 앞에?
너 왜 이렇게 늦었어?
<laughs>
어? 왜 누구 만났어?
사만 팔천 들어가. 너무 불쌍한 거 아니냐?
어, 분노 왔다.
뒤에 왔다. 뒤에 샜어, 거기.
어, 왔다 왔다 왔다. 좋아 좋아. 어, 야, 저쪽도 왔네. 나 빗소리랑 같이 싸워주고 있을게, 이쪽.
오케이.
빗소라 뒤로 빼. 쉴드. 어, 오케이. 같이 물자.
좋아, 같이 물어, 같이 물어. 우와, 벌써 잡았어!
나이스.
뭐야, 순식간에 녹여버렸는데 진짜? 뒤쪽 어려우면 얘기해요, 연비 쪽.
네, 괜찮아요.
이야, 여유롭구나. 여유로운데 이제?
<laughs> 이 세대만 돼도 진짜 여유롭다. 게다가 아탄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뭐지 이거? 야, 이대로 가면 베타도 깨는 거 아니야?
형아, 일할 시간이다.
<laughs> 청아, 저기 안 보인다.
일할 시간이다.
청아, 저기 안 보여요. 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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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벌써 웨이브 오인 것 같은데? 엄청 빠른데 진짜로? 속도가?
와우.
차원이 다른데?
이거 마지막 웨이브까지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웨이브 막 무한이라는 소리도 있던데 진짜 그냥 갈 때까지 가볼까?
그럴까요?
어, 왔다. 분노. 쉴드에서 나가지 말고 여기서 오면 바로 물자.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go go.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거 뭐야? 빠졌어. 달려 달려.
어딜 무시해, 어딜 무시해, 어딜.
어, 빠졌다.
<laughs> 대박. 뭔가 투디도 더 익숙해진 것 같은데? 아탄이 쓰는 게?
아타니는 저와 이제 한 몸이라고요.
<laughs>
<laughs> 대박이야 진짜로 여러분.
네 마리 정남음?
지금 네 마리 정 남았고 고작 이천 더 달아서 지금 팔만 팔천이나 돼요.
와우.
진짜 빠르다. 무진장 빠르다. 그냥 계속 깨겠는데 이거? 하나도 안 아파요. <laughs> 어렵지도 않고.
아, 쟤 어떡하지?
Shield shield shield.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탁 타서 바로 쉴드 펴고 내려서 이렇게 금방금방 돌아다닐 수 있게 됐어요 여러분들. 오!
했다.
벌써 칠? <laughs> 야, 너무 so easy해져 버렸는데?
분노당한 테크렉스 두 마리 나온 것 같아요.
아, good good good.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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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빼면서. 어, 오케이, 여기서 하자. 세 마리다 여기 분노렉스.
오케이, 오케이.
한꺼번에 딜 한꺼번에 넣게. 어, 뒤로 밀린다. 나이스, 한 마리. 야, 야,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어, 한 마리.
제대로 붙었다. 두 마리 잡겠다. 아이고, 세 마리 나이스 컷. 와, 근데 진짜 깔끔하게 깨끗하게 깬다.
팔웨이브 온대요.
어, 팔웨이브로 넘어갔어 그새?
음흠.
잠깐만. 근데 너무 피도 안 달고 너무 깨끗한데 공룡들이? 어떻게 된 거지? 온다 온다.
<laughs> 빗소리랑 나랑 두 번 깨무니까 없어지는 거 봐, 쟤.
좋았어.
세 마리 정 남았고 육만 칠천. 진짜 너무 잘하는데? 아니 이거 그냥 재료 얻으려고 시작한 게임에 이거 되게 <laughs> 이득 많이 보겠는데?
<laughs>
오케이, 클리어.
지금 다 청이한테 물려가지고 청이 다쳤어요. 청이 죽었어요.
<laughs> 아, 청이 죽었어? 오케이.
분노렉스 컷.
아, 컷이야? 와씨, 방금 나 후진 빠꾸 돌릴 때까지만 해도 있었는데.
<laughs> 어, 뒤에 한 마리 붙었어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조그만해 붙었다 야. 오케이. 깼다. 소리 났어. 와, 돌았다. 웨이브 십일이야?
와, 엄청 좋은 거 나오겠는데?
아니 뭐가 나오려나? <laughs> 잠깐만, 이거 근데 진짜 품질 좋아지는 거 맞나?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한번 검증해 드릴게요.
어, 됐다.
와, 웨이브 십이. <laughs> 우리 막 보라색 처음 했을 때 빨리 끝내 빨리 끝내 버텨 버텨 막 이러면서 했는데
<laughs>
<laughs>
<laughs> 에너지 거의 다 달아가지고. 야, End 오에스디 빨리 눌러. 그러면 End 오에스디 눌러! 웨이브 십이 한 마리 정 남았고, 야 여기서 끝내는 게 좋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끝내자.
어, 왜냐면은 우리가 실수해서 물어도 이제 터질 것 같아, 잘못하면.
<laughs> 됐다.
와, 끝낼 준비.
엔드게임 할게요.
어, 그 다음에 좀 버티면 되는 거지? 끝내놓고.
아, 아, 끝내면 그냥 돼요.
누르고 있어요.
오케이. 아, 예.
오케이.
뒤쪽 뒤쪽 빗소라 뒤쪽.
어!
야야야야, 뭐야 이거. <laughs> 그렇죠. 어딜 지금. 어?
괜찮아요. Eject 아이템 했어요.
아이템 확인, 아이템 확인. 아이템 줍고 있어. 야, 아이템 줍고 있어. 없어지진다며 아이템.
어, 아이템 빨리 없어져요. 뭐, 빨리 먹어야 돼요.
어, 내가 얘네 지금 물고 있을 테니까 아이템부터.
아,
근데 뭐 좋은 거 아직 확인 못했지?
네.
그냥 다 먹고 있어요.
오케이, 그냥 다 먹어. 잘했다 잘했다. 아, 이제 해보니까 우리가 숙련이 되어버렸네. 오월 마나가르마 나왔네.
테크머리 모으고.
어, 머리 모으고 나왔어? 도면? 테크는 근데 머리랑 이런 거 빼곤 다 있었는데, 근데 테크 도면은 많을수록 좋아, 그치?
음.
세 번 만들면 없어지더라고.
테크 머리 보고 저한테도 나왔어요.
아, 오케이, 나이스. 충분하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 옮깁시다, 자리를. 자, 여러분 베타킹 타이탄 잡으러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맥 합체시켜 봅시다.
오.